율법의 성취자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 지난 간밤에도 잘 돌봐주시고 또 오늘도 어김없이 변함없이 새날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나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열심에 기대어서 살기를 원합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나에 대해서 특별히 악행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시고 어떻게 하든지 나를 품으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존재하게 만들고 또 생명으로 이끄는 줄을 믿습니다. 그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덥다고 짜증내거나 또 화풀이 내거나 하지 않고 잘 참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위로하고 위로받으면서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칠 장 십삼 절입니다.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려갈 것이로되 나를 의뢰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아멘. 아, 우상들 고난 때에 다 별 볼일 없는 것들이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럴 때 하나님이 땅을 차지하게 해주시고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주신다. 약속의 그런 언약들을 우리에게 현실로 어, 보여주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어, 한국 교회 음악의 아버지가 우리 박재훈 목사님이라는 분이신데 지난 월요일에 소천하셨어요. 구십구 세로 캐나다에서 소천하셨는데 대표적인 곡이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서 돌아오, 이런 찬송이고, 이거 외에도 어린이 찬송가로 어머님의 은혜, 또 예수님은 우리들의 밝은 등불이에요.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 때 교가인데 흰구름 뭉게뭉게 피는 하늘에, 저도 이게 사십 년이 지났는데도 정말 생생합니다. 사실 뭐 지금도 이렇게, 어, 이렇게 다 처음부터 끝까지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지금 새벽이어서 부르진 않는데, 근데 이게 이제 되게 유행했었어요. 엄청, 엄청 유행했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 세계에서는. 근데 이런 곡을 작곡하신 분인데, 예, 특별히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이 곡을, 예, 곡을 만드셨죠. 예, 근데 이 찬송가 일 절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여러분, 자나깨나 주님의 손이 항상 살펴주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일을 다 형통하게 하신다. 이런 분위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주님을 당연히 의지해야죠. 누가 이렇게 하겠어요?
어, 이렇게 하는 분이 없죠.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신다. 주님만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자의 정체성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고, 우리가 땅에 살지만 땅에 속한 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그래서 그 예식이 바로 의식이 세례죠. 세례. 세례의 의미 중에 하나가 이제 예수님하고 연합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시냐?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완전히 승리하셔가지고 하늘에 계신다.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정체성이 하늘에 속한 자가 되는 것이죠. 비록 땅에 살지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총으로 사는 것이다. 이런 훈련을 받, 받죠 우리가. 그래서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힘으로 삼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 신자들이 이제 잘 깨닫지 못하고 이런 속에서 내 힘으로 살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역부족이죠. 뭐 내가 내 힘으로 산다고 해서 우리가 막 잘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상을 붙잡죠. 근데 하나님은 이런 우상을 환난과 고난들을 통해서 다 날려보내시는 거죠. 그것들이 뭐 뭔가 좀 있어 보이고 뭐 의지하, 의지할 할 만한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문제들이 생기고 어, 문제들이 터지고 막 이럴 때 아무 힘이 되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가짜 힘이 드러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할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가 의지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이 정해주신 모든 법을 예수님이 성취하셨어요. 예수님 안에서 성취됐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장차 완성될 것이에요. 성취하셨다는 게 중요해요. 예수님이 다 하셨다는 거죠. 우리는 못해. 우리 인간은 못한 거를 예수님이 다 하셨습니다. 사랑이라는 것도 사랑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하고 이게 대단한 것임을 알면서도 우리 내 힘으로 못합니다. 부부간에도 또 우리 자녀들 간에도 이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만 또 내가 사랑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안 됩니다. 이게 마음 먹었다가도 상대방이 좀 수틀리게 나오면 여러분 그게, 그게 안 돼요. 사랑이 안 되죠. 오히려 미워지고 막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은 원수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성취하셨단 말이에요. 사랑에 대한 모든 걸 예수님이 성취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사랑의 힘을 내가 받아야 돼요. 그 힘을 의지해서 나도 사랑하는 것이지, 어, 나의 성품이나, 예? 나는 근본적이고 본질적으로 내가 이기적인 자인데 내 안에 뭐 그냥 어? 저 아, 우물, 어, 우물로 치자면 저 밑바닥에 조금밖에 없는 뭐 그것도 사실 아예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무슨 사랑을 할 수 있겠어요?
주님의 사랑의 그 마음을 우리가 받는 거죠. 그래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우리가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거 없으면 사랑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사랑, 성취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힘입어서 우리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 중심의 삶인 것이에요. 늘 예수님에게 예수님 힘이 없습니다. 예수님 지혜가 없습니다. 지식이 없습니다. 품지 못합니다. 그 예수님은 완벽하고 온전하시니까, 예수님 다 성취하셨으니까 그 예수님의 것을 우리가 힘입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저는 요즘 기도할 때 손 들고 기도하죠. 딴 게 아니라 주님, 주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는 거예요. 주님, 주님요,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주님 의지하는 마음으로 저도 모르게 기도하다 보면, 찬송하다 보면 손이 올라갑니다. 손이. 이게 주님만 의지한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인 것이고, 내가 정말 주님 의지할 때 나는 승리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좋은나무교회 성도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주님이 모든 걸 다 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주님만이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고, 그래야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에서 죄악을 이기고 마귀의 수작을 이기면서 우리 하나님 주시는 이 구원의 길에, 십자가의 길이 좁은 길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만 의지하는 가운데 약속된 땅을 차지하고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받는 축복된 하루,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